수민의 학교는 과학 박람회를 열고 있다. Is a fair. 거기에는 흥미로운 부스들이 많이 있다. There are so many 공기의 과학이라는 부스가 수민의 눈길을 가로잡았다. The 공기의 과학 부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흥미로운 실험을 하나 해봅시다. Let's do an 여기 두 개의 빈 깡통이 있습니다. Here I have two empty cans. 저는 빨간색 캔을 으스러뜨릴 겁니다. I'm going to crush the red can. 이제 빨간색 캔은 평평해졌고, 파란색 캔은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이것들을 물탱크에 넣을 겁니다. I will put them in the water tank. 어느 것이 뜰 까요? 네, 그럴까요? Why? 글쎄요, 둘다뜰것 같아요. Well, both will float. 그들 둘다 가볍 잖아요. 한번 봅시다. Let's see. 파란색 캔만 떴어요. Only the blue one floats. 네, 그런가요? Why? 공기 때문입니다. Because of air. 파란색 캔은 공기가 들어갈 충분한 공간이 있습니다. The blue can has space for air. 공기는 물보다 가볍습니다. Air is than water. 그래서 파란색 캔은 물에 뜰수 있습니다. So the blue can 빨간색 캔은 공기가 들어갈 공간이 없군요. The red can have much space for air. 그래서 뜰 수가 없군요. So it can't float. 맞습니다. You're right. 비밀은 공기네요. The 맞습니다. Yes. 이는 커다란 배에서도 작용합니다. It works for a large ship too. 정말이요? Really? 배 안에 공기가 어디 있나요? Where's the air in a ship? 배는 밑바닥에 커다란 빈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밑바닥에요? 맞습니다. Yes. 그 공간에는 공기가 있습니다. There is air in that space. 공기 때문에 of the air. 배의 밀도는 감소합니다. 아 uh -huh. 그래서 커다란 배가 뜰수 있군요. So 공기는 매우 강력하네요. Air is so powerful. 비밀은 공기다. The secret is air.